자, 오늘은 사회초년생 분들께서 많이 찾아주시는 아반떼나 K3, 근데 이, 그 중에서 K3 차량으로 가졌는데요. 지금 이 차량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폼 protection, 열선 시트, 스마트 키까지도 들어가 있는데 가격이 천만 원대. 원래 이 정도면 한 천이백, 천삼백 정도 가는데 저희 천만 원대에 저렴하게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는 각종 표창장과 좋은 후기들 보유하고 있는 상사며 이렇게 자동차 공업사까지도 운영 중인 상사입니다. 차량 출고 후 항상 꼼꼼하게 무상 점검 해드리고 있으며 각종 서비스까지 해드린다는 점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타시다가 언제든 문제가 있을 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 공업사에서 항상 꼼꼼하게 봐드리면서 언제든 수리비는 딜러가로 수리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러 갈카 김대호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은 올뉴 K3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이 K3 차량이 원래 아반떼보다 시세가 조금 더 높아요. 그래서 이 이십 년식에 한 칠만 킬로미터대, 그리고 더뉴 아반떼 에이디랑 좀 비교를 하셔야 되시는데 그 더뉴 아반떼 에이디에 한 이 정도 옵션 들어간 친구들도 가격이 한 이 정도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정도 연식 키로수의 K3로 또 넘어가면은 한 백만 원 좀 비싸죠. 이유는 모르겠는데 일단 K, 기아 차량 K3가 조금 더 비싼, 시세가 조금 더 비싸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차량은 더뉴 아반떼 에이디랑 비슷한 가격대로 저희가 판매를 하려고 하고요. 옵션 자체도 괜찮습니다. 아, 처음에 운전하실 때 꼭 필요하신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 보조 같은 안전 옵션 들어가 있고요. 거기다가 요즘 폼 protection 많이 하시잖아요. 그 폼 protection 들어가 있는 정품으로 들어가 있고, 거기다가 후방 카메라, 스마트 버튼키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정말 편리하게 운전하실 수 있는 사회초년생분들께서 정말 딱 알맞는 차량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올뉴 K3 차량의 디자인은 딱 그냥 귀여워요. 저는 이 아반떼 같은 차량은 조금 더 날렵한 이미지라면 이 K3 차량은 좀 더 동글동글한 이미지로 좀 착해 보이는 이미지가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얘는 할로겐 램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주간주행 등은 이렇게 흰 색깔로 라이트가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본넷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요. 본넷 부분들 제가 이렇게 빛 반사해서 봤었을 때 어우, 이 정도면은 깔끔한 컨디션이네요. 살짝 뭐 돌방 같은 거 보일 수 있겠지만 이 정도 컨디션이면 깔끔한 컨디션인 것 같고요. 밑에 범퍼 쪽 딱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 범퍼 쪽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선 엔진 소리가 굉장히 좋네요. 직접 오셔서 들어보시더라도 엔진 소리는 굉장히 마음에 드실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조수석 측 앞쪽 휠 상태 한번 넘어오시겠습니다. 이 휠도 또 옵션 좋아야지만 이렇게 휠이 들어가죠. 보시면 휠도 음, 여기 조수석 측 앞쪽 휠 상태는 깔끔한 컨디션 유지 중인 차량입니다. 자, 그대로 제가 측면 부분 한번 띄워드리면요. 진짜로 초년생분들께서 운전하시기 좋은 크기인 것 같아요. 뭐 골목길 돌아다니시기에도, 뭐 주차장 돌아다니시기에도 굉장히 딱 알맞는 차량이지 않을까 싶은 크기입니다. 준중형 차량이다 보니까 처음에 운전하시기에도 부담 없이 운전을 하실 수 있죠. 그리고 또 애기들 카시트도 가능하신 아이소픽스 들어가 있다 보니까 조금 이 조수석 측을 앞으로 조금 당겨놓고 여기다가 하시면은 카시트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대로 제가 측면 부분 한번 보여드리면요, 뭐 영상으로 보이실지 모르겠을 정도로 살짝 들어가 있는 이런 문콕 같은 부분들 한두 개씩은 있긴 하지만 이 정도면 깔끔한 컨디션인 것 같습니다. 자, 그대로 조수석 측 뒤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가쪽에만, 이 가쪽에만 살짝 생활의 흔적 같은 부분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대로 후면 부분 한번 넘어오시면 전 이 케이쓰리의 후면 부분을 굉장히 좀 좋아합니다. 왜냐면 앞에 전면부도 솔직히 저 라이트 부분도 굉장히 마음에 들거든요. 근데 이 케이쓰리의 뒷부분은 앞에는 좀 착한 이미지라면 얘는 좀 날렵한 이미지? 그런 이미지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또 이런 부분들 이렇게 블랙, 블랙으로 가니쉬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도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그대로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면요, 준중형 차량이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이 그렇게 넓진 않지만 그래도 유모차 같은 부분들까지도 딱 한 이 정도까지 채워질 것 같죠? 이 정도까지. 근데 어떤 뭐 유모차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 정도까지 하고 뭐 애기 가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까지도 그래도 어느 정도는 들어갈 것 같은 차량입니다. 밑에도 움직이지 말아야 될 수납 공간 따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후면 부분은 깔끔할 수밖에 없는 컨디션 유지 중인 차량입니다. 자, 그대로 운전석 측 뒤쪽 휠 상태 한번 보시겠습니다. 운전석 측 뒤쪽 휠 상태 깔끔한 컨디션 유지 중인 차량이고요. 이쪽 측면 부분 한번 보여드리면, 오, 근데 외관 상태가 정말 깔끔하네요. 직접 오셔서 보시더라도 이 정도면 깔끔하다, 만족스럽다 생각하실 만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핸들부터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왼쪽에 보시면 핸즈프리, 오른쪽에는 일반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앞에 보시면 실 키로수 나와 있는 차량인데 여기에서도 운전자 보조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차로 안전, 차로 이탈 경고, 뭐 방지 보조 이런 부분들도 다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운전자 주의 경고, 전방 추돌 방지 경고, 방지 보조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라이트 보시면 이렇게 auto high beam assistant 보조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 좌측에 보시면 차선 이탈, 구동력 제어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운전석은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거는 내비게이션 자체가 없는 친구입니다. 근데 보시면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는 따로 들어가 있죠. 요즘은 이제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간 것도 당연히 좋지만 내비게이션 따로 안 보시고 이렇게 카카오 내비라든지 네이버 지도 뭐 이런 부분들 쓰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좀 이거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환경 설정에서도 많은 부분들 따로 확인할 수 있게 폰 프로젝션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서도 하나하나 원하신 대로 바꾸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가이드라인까지도 잘 따라 들어오는 거 저희가 확인했고요. 그 바로 밑에 보시면 미디어 조작하는 버튼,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렇게 에어컨 조작하는 버튼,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여기도 일 열 열선 시트랑 드라이브 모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거 설명 좀 드리기 전에 여기 전체적인 이 상태를 좀 보여드리면 이거 느낌 아시죠? 내가 처음에 딱 타서 여기 이런 거 만져보면은 느낌 있잖아요. 어, 이거 야 진짜 새 거 같다. 이게 중고차 같은데도 좀 관리가 안 되어 있으면 이런 부분들 좀 더럽거든요. 근데 만져보면은 야 이거 좀 새 거 같다, 이런 부분들까지도, 여기 진짜 많이 만질 텐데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 새 거 같습니다. 이런 테이프도 안 뗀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보시면 여기도 이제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고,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앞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 책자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거기다가 이렇게 차키도 두 개 저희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차가 진짜 전체적으로 너무 깨끗하고 새 거 같은 느낌이 정말 많이 들어요. 보시면 그러니까 이 운전석조차도 정말 깨끗한 느낌이 좀 느껴지는데, 이 후면부로 넘어오니까 이런 부분 테이프 안 된 거 보이시죠? 이런 부분 테이프 안 된 모습, 뭐 여기도 테이프 안 됐고요. 이런 부분도 테이프 안 된 모습. 이런 걸 떠나서 그냥 가죽 시트 딱 앉았었을 때 오, 이거 진짜 새 거 같다라는 좀 느낌이, 직접 오셔서 타보시더라도 야, 새 거 같다라는 느낌이 좀 많이 받으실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아이소픽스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애기들 카시트도 가능하신 차량이고요. 어, 뒷좌석엔 따로 옵션 부분들은 없습니다. 그래서 공간감 좀 말씀을 좀 드리면, 지금 보시면 제가 운전석을 좀 많이 뒤로 좀 당겨놨죠? 어, 당겨놨을 때 한 꽉 찬 두 개, 꽉 찬 두 개 들어가면서 헤드룸도 한 개, 꽉 찬 한 개, 딱 성인 남자가 앉았었을 때 그냥 딱 맞는 느낌? 음, 좀 여유롭진 않지만 그래도 불편하지 않은 딱 그 정도의 크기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시켜드린 차량 올뉴 K3 차량으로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초년생분들께서 많이 찾아주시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케이쓰리를 많이 찾아보실 건데, 뭐 엔카라든지 뭐 어디라든지 뭐 다른 홈페이지에서 많이 보실 텐데, 그 홈페이지에서 보시면은 어, 은근 가격이 좀 있네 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한 천만 원 정도 선에서 한 구백만 원 선으로 이 정도 옵션 들어간 친구들은 많이 없을 거예요. 차선 이탈이라든지 전방 추돌 방지 이런 부분들이 옵션이 빠져 있거나 아마 에이브이 시스템이 없거나 뭐 이런 부분들이 텐데, 근데 지금 이 차량은 이제 그 정도의 옵션들이 다 들어가는 차량이다 보니까 정말 만족스럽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십 년식에 칠만 킬로미터대 정도 주행한 성능상 무사고에 당연히 누유 없이 아주 깔끔한 차량이고요. 지금 이 차량 저희가 중고차 보러 갈카 특가로 천구십만 원, 정말 괜찮은 가격이죠. 천구십만 원에 정말 저렴하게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영상 마지막에는 성능지까지 다 띄워놓을 테니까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대표번호 전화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 갈카 김도하 팀장입니다. 신경 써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